나마스테. 오늘도 요가와 함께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리를 골반 넓이 2배 이상 넉넉히 하시고요. 오른발 끝 90도 돌리겠습니다. 양발 수평입니다. 무릎을 구부려서 90도 만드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오른손을 바라보시고 내쉬면서 자, 허리를 상체만 다리까지는 그대로 계시고요. 자, 상체만 내쉬면서 앞으로 밀 수 있는 만큼 밀어보겠습니다. 자, 내가 밀 수 있는 만큼 밀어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반대쪽을 하겠습니다. 다리 골반 넓이 2배 이상, 왼발 끝 90도 돌리시고요. 양팔 수평입니다. 허리 세우시고요. 내쉬면서 무릎 구부려서 90도 만드시고, 자, 이번에 왼손 바라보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앞으로 밀 수 있는 만큼 밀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전신의 근력을 증가시켜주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손끝이 엉덩이를 향하게 엉덩이 뒤에 어깨 넓이로 손바닥을 완전히 내려놓으시고요. 내쉬면서 엉덩이를 일으켜주시고 내쉬면서 발바닥으로 바닥 짚으시고 팔꿈치 활짝 펴시고 내쉬면서 머리를 툭 떨어뜨려서 자세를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엉덩이 먼저 내려놓으시고 제자리 오시고요. 자, 이번 동작은요, 전굴 자세로 몸을 풀어보겠습니다. 무릎 펴고 발끝 당기시고 허리 세우시고 내쉬면서 한 걸음 앞에 양손 어깨 넓이로 내려놓으시고 내쉬면서 이마가 종아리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내려가시고 팔을 쭉 밀어서 그대로 자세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 동작은요, 매트 뒤에서 하겠습니다. 무릎 사이 골반 넓이, 어깨 밑에 양손을 어깨 넓이로 내려놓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한 걸음 앞으로 성큼 가서 팔꿈치를 내려놓으시고 양손 깍지 끼겠습니다. 되셨죠? 자, 이제 발끝을 세워주시고요. 깍지 낀 손 아래 머리를 내려놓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펴서 발끝으로 일어났습니다. 내쉬면서 천천히 앞으로 걸어갑니다. 천천히 걸어가세요. 자, 천천히 걸어갔더니 정수리가 바닥에 닿게 돼 있어요. 무릎 펴고 발끝으로 선 상태입니다. 내쉬면서 오른발을 똑바로 들어서 높이 멀리 쭉 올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발끝 내려놓으시고요. 무릎을 내려놓겠습니다. 천천히 일어나시고요. 자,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다시 매트 뒤로 가시고요. 무릎 사이 골반 넓이, 어깨 밑에 양손을 어깨 넓이로 내려놓으시고 내쉬면서 한 걸음 앞으로 성큼 가서 팔꿈치를 내려놓으시고 양손 깍지 끼시고요. 발끝으로 세우겠습니다. 깍지 낀 손 안에 머리 내려놓으시고 내쉬면서 발끝으로 일어나겠습니다. 무릎을 펴서 일어났어요. 내쉬면서 천천히 앞으로 걸어가시고요. 자, 천천히 걸어갔더니 정수리가 바닥에 닿게 돼 있습니다. 내쉬면서 왼발을 똑바로 들어서 높이 멀리 쭉 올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발끝 내려놓으시고 무릎을 내려놓으시고 천천히 일어나시고요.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요. 양팔은 어깨하고 수평입니다. 두 발을 붙여서 위로 올리시고요. 발끝 당겨주시고 내쉬면서 얼굴 쪽으로 더 많이 당겨오겠습니다. 자, 엉덩이가 들린 상태예요. 자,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여줍니다. 자, 골반하고 수평이 되게 만드시고요. 무릎은 폈습니다. 시선 반대쪽 바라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오겠습니다. 반대쪽입니다. 양팔은 그대로 수평이고요. 두 발 붙여서 위로 올리시고 발끝 당겨서 얼굴 쪽으로 더 당겨오시고요. 자, 무릎을 펴서 합니다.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왼쪽으로 기울여 주시고, 자, 골반하고 수평이 되게 하시고요. 시선은 반대쪽 바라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오시고요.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